오늘 서울 도심에서는 평일인데도 농민단체 중심으로 윤석열 정권 퇴진 집회가 열렸습니다. 용산 대통령실로 행진하다 경찰이 막아서면서 마찰이 빚어지기도 했는데요. 중앙대와 성공회대도 정권 퇴진 시국선언을 발표하면서 교수들이 시국선언에 참여한 대학이 예순 곳을 넘어섰습니다. 정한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농민들이 경찰과 한데 뒤엉켰습니다. 농민들이 윤석열 정권 퇴진 글귀가 적힌 상여를 버스에서 메고 나오려고 하자 경찰이 이를 막아선 겁니다. 오늘은 농민단체를 중심으로 윤석열 정권 퇴진 집회가 열렸습니다. 주최 측 추산 만 명이 모여 평일 낮 세종대로 네 개 차로를 가득 채웠습니다.
국정농단, 민생파탄, 윤석열 정권 퇴진하라!
농민들은 윤 정부가 물가 폭등 타령하며 무관세 농산물 수입을 남발해 농민을 말살하는 건 물론 국정농단부터 친일 외교까지 사회 각 분야가 퇴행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망치는 것이 농업뿐이라 반평화, 친일 역사 쿠데타까지 윤석열 정권은 폭주와 퇴행은 이루 말할 수 없다.
집회를 마친 참가자들이 용산 대통령실까지 행진하는 과정에서 경찰과 마찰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경찰이 해가 진 데다 집회 신고 시간인 다섯 시가 지났다는 이유로 행진을 막아선 겁니다.
자진해산을 요청합니다. 지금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진이 막히자 집회 참가자가 상여에 불을 붙이면서 경찰이 소화기로 진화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대학가 시국선언은 오늘도 이어졌습니다. 중앙대 교수 백육십구